음, 맛있다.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핫케이크 믹스를 준비를 했고요. 이거는 제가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어서 한번 궁금해가지고 준비를 해봤고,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헛! 자, 일단 이렇게 최대한 각도를 잘 잡아봤고요. 일단은 처음에 반죽을 해야 되는데, 일단 반죽을 담을 수 있는 볼, 그 다음에 믹스, 우유, 그리고 이 달걀이 필요하고요. 일단 이거를 하나씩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케이. 끝! 오, 오, 고와, 고와. 오, 많은, 많은데? 어우, 야, 분유 냄새 난다, 분유 냄새. 우유 삼백육십 밀리리터를 끈. 이, 이렇게 해도 되는 거겠지? 그리고 달걀 두 개. 저는 거의 많기 때문에 여기다가 푼 다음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자, 부어줍니다. 어, 뭐지? 우유랑 하나도 안 섞였네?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아, 이거 모래쿠키 때 생각난다. 자, 일단 이렇게 다 완성이 됐고, 일단은 자, 이 가스 버너를 이용해서, 어, 천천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느 정도 예열을 시켰고요. 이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이 하고 싶은데 많지 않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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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일단은 이 사용설명서에 보니까 좀 뒤척뒤척 거리다가 이렇게 기포가 올라오면 뒤집어줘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한번 뒤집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뭐야! 갈라져! 갈라지면 안 돼. 오! 아, 이거 안 탔, 안 탔어, 안 탔어. 노릇노릇해지고 있어요. 오케이. 근데 이걸 언제 다 만들지? 일단 또 약한 불로 오랫동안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한 뒤집어서 일 분 정도 구워줬는데요. 지금 냄새가 엄청 그 붕어빵 냄새가 나네요. 그 사용설명서에 봐도 뒤집은 후에 일 분 정도 더 구우라고 했으니까 일단 꺼내서 조금 올리고 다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이야! 좋았어. 자, 일단 이렇게 마저 올려줬고요. 일단 이렇게 만들었는데 일단은 자, 일단 꿀을 발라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뜨거워. 꿀을 이렇게 살짝 느낌만 나게끔. 오, 멋있다. 자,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뜨겁네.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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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음흠. 조금 쉬었다가 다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음, 되게 맛있네. 음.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아 뜨거. 자, 두 번째로 만든 핫케이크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뜨거운데? 잠깐만요. 음! 뜨거워서 약간 조금 먹었는데 맛있네요. 약간 그냥 맨 붕어빵 맛?
음, 충분히 달아요. 음흠. 음흠. 자, 음! 이렇게 구워봤고요. 자, 음? 뭐지? 음. 음흠. 자, 일단 이렇게 나머지 한 개도 다 만들어 왔고요. 이거는 확실히 뭐 안 뿌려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음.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음흠. 일단 오늘은 핫케이크를 만들어 먹어보았는데요. 생각보다 진짜 맛있었는데 이게 너무 뜨거워가지고 이게 좀 잘 못 먹긴 했는데, 일단 오늘은 핫케이크를 만들어 먹어보았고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